오늘은 완전 타동사, 완전 자동사. 자, 이렇게 제목이 정해져 있는 부분을 보겠습니다. 이게 어떤 말이냐면요. 완전 타동사로 보시면 알겠지만 완전 타동사로 전치사 없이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 즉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동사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완전 자동사는 뭐냐면 완전 자동사로, 완전 자동사인데 그래서 반드시 전치사와 함께 써야 하는 동사라 그래요. 이거는 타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동사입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한번 이걸 보겠습니다. 자, 예문을 보시게 되면 He married with her. 자, 이 문장을 보겠습니다. 우선은 해석을 하게 되면 그는 결혼했다. 누구랑 결혼했냐? 자, with는 뭐뭐와 함께죠? 그래서 그녀와 결혼한 겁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완벽하게 해석이 돼요. 그런데 영어는요, 이게 틀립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married는 완전 타동사예요. 완전하기 때문에 보어가 필요 없고 타동사기 때문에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자, he는 대명사입니다. 즉 명사예요. 그리고 her는 또 인칭 대명사입니다. 근데 her라는 대명사 앞에는 전치사가 왔어요. 자, 제가 예전에 전치사에 대한 부분을 얘기했습니다. 전치사는 명사 앞에 오는 말이기 때문에 전치사라는 말을 가지게 됐다 했어요. 자, 보세요. 전치사는 앞전자, 위치할 치자, 말사자입니다. 앞에 오는 말이에요. 어디 앞에 오느냐? 명사 앞에 오는 말입니다.
그럼 이게 which 때문에 나온 말인데, 그럼 이게 문법, 즉 문장에서 하는 역할은 어떤 역할을 하냐? 이 명사의 품사를 변환시키는 거예요. 즉, 더 이상의 명사로서의 기능을 못하게 합니다. 전치사가 이 명사와 함께 다른 품사가 돼버려요. 형용사나 부사의 수식어가 됩니다. 결국 문장에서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는데 전치사 때문에 주어도 안 되고 목적어도 안 되고 보어도 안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원래 문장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원래 문장에서 완전 타동사 married 앞에는 he라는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는 대명사는 있어요. 그런데 married라는 완전 타동사 뒤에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명사가 없습니다. Her는 대명사로 목적어 역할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전치사 때문에 더 이상 문장에서 목적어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즉 완전 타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왜? 전치사가 딱 잘라버려요. 안 돼! 이렇게 해버립니다. 이해됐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는 그녀와 결혼했다라고 완벽하게 해석이 되지만 영어의 특징으로 따지게 되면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된다는 거예요. 이제 좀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with를 쓰면 안 됩니다. 즉 married는 우리나라 말에 맞게 누구누구와 이런 단어를 넣어가지고 즉 전치사인 with를 써서 같이 쓸 수 없다는 겁니다. 이제 왜 이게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온지 알겠죠? 네, 항상 우리나라 말하고 즉 국어하고 영어에 정말 큰 차이점이 있죠. 특징을 드러내는 거. 그 문장이 시험 문제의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선생님이 영어는 어떤 언어였어요? 자리어입니다. 자리어. 자리어기 때문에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가 와야 된다는 거예요. 완전 타동사 뒷자리는 반드시 목적어 역할할 수 있는 명사만 가능합니다. 전치사가 오게 되면 더 이상 명사 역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목적어 역할을 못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전치사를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전치사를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게 문장의 요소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완전 타동사는 마치 뒤에 아무것도 취할 수 없는 완전 자동사인 것처럼 보인다는 뜻이에요. 이제 좀 이해됐는가요? 그래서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완전 타동사라는 뜻이에요. 지금 이해됐죠? 자, 여기는 다 외우시는 게 사실 중요합니다. 이걸 외우는 건요, 그냥 우리가 원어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실생활에서 이거 사용하기가 실제로서 대화를 하면서 옆에 친구랑 이게 실제적으로 이런 대화를 많이 하다 보면 이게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면서 그걸 말을 통해서 귀를 통해서 듣기 때문에 문자로도 그거를 파악하기 쉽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그거를 많이 듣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럼 문법에서는 중요한 문법 문제가 나오는 그 부분을 외우면 빨리 문법이 잡힙니다. 외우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외우면 머리는 점점 좋아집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외우면, 자, 외우는 능력이 곧 공부의 힘입니다. 우리는 시험 보는 장소에 들어갈 때 펜 하나, 신분증 하나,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공부한 머리 하나. 이해됐죠? 그래서 머리에다가 모든 걸 집어넣어야 돼요. 그게 공부의 힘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그래서 외우기 쉽게 만들어주는 것이 또 저의 역할이고요. 자, 그러면요. 완전 타동사, 완전 자동사, 즉 착각하기 쉬운 자동사, 타동사를 어떻게 외우냐? 완전 타동사를 먼저 다 외우고 완전 자동사를 외우면 정말 쉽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외우고 나머지는 한쪽으로 다 밀어버리면 돼요. 자, 그 방법을 제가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우선 완전 타동사를 한 방에 외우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한번 사용해 보세요. 제가 자, 결혼하기 전에 카페 밖에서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카페 안에 저랑 닮은 여자가 있었어요. 친구와 함께요. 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 첫눈에 반해버린 거죠. 그래서 그 여자가 있는 카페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여자에게 접근을 한 거죠. 그녀 앞에 도착하고 나서 그녀에게 말합니다. 당신이 저와 닮게 생겨서 저는 당신과 결혼해서 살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죠? 그러니까 그 여자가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옆에 있는 친구와 한번 논의를 해보고 답을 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론을 말해줬어요. 자, 저는 그냥 모임에 참석하고 있는 겁니다. 결혼하기 싫습니다. 이렇게밖에 안 돼요. 마지막엔요, attend를 어떻게 할 방법이 없더라고요. 이랬죠? Attend는 만약에 앞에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 어떤 모임에 참석하기 위해서 밖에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여하튼 뭐 attend는 이 attend가 넣으면 이제 전체적으로 완전 타동사 다 뭉쳐지죠. 그럼 여기가 다 해결되거든요. 예, 그럼 여러분들 여기 부분에서 한 방에 다 외우시면 나머지는 다 뭐로 보시면 돼요? 네, 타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완전 자동사로 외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착각하기 쉬운 완전 자동사는 아니, 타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완전 자동사는 또 많이 나오는 대표적인 게 있어요. 굉장히, 굉장히 많은데 선생님이 거기서 또 골라낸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것도 하나를 외우시고 그 다음에 완전 자동사를 쭉 훑어보시면 하나가 제대로 외우게 되면 완전 자동사의 의미도 잘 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공부는 하나를 큰 기둥 하나 세워놓고 거기에 비교되는 것을 하나씩 하나씩 덧붙이다 보면 쉽게 외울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